Fresh chip off the block. Watch my head spin. I got awkward thoughts and a neck twitch. I fall off the knot. Then I get up. I'm this slot to watch. That's a Netflix. I stop with the got my head stripped, but mama kept singing, better save that noodle, 'cause I kept drawing on the same old doodle. Mine got lost inside of all this pseudo. I play golf now, so I'm a white poodle. And so to sing songs out, but crybaby better. Unnecessary shade that I do throw, so I...
어디 체육관으로 가면 되나요?
오늘은 1, 2교시 다, 아, 내일이요?
네.
내일 체육관 쓰는 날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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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빨리, 빨리.
선생님 멋져요.
유튜브예요? 더 크게.
멋져요. 더 크게요? 아, 멋져요. 멋지다. 와!
와!
반응이 있으면 칠게.
빙고판 혹시 잃어버렸다. 민서? 혼자? 없어요, 다른 친구는? 잃어버릴 수 있지. 네, 민서 기억할 거야. 민서. 오케이. 민서 오늘 생일이야? 네. 생일이야 오늘? 그래? 선생님이 선물로 빙고판 줄게요. 괜찮지? 어떤가요? 아, 방송 있어요 오늘? 어이구, 얘들아 방송 있대 오늘. 어떡해. 퀴즈 못하겠다. 방송 때문에.
데 들어가서 구걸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처럼.
의 경우는 어쩌면 지금 손절각이 아닌가 이런 느낌도 듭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오늘 스피드 퀴즈를 하겠다. 분단별 릴레이 게임이다. 자, 초성으로 제시된 친구의 이름을 3초 안에 말하는 거예요.
아, 선생님 3초 너무 짧아요. 5초요.
하나, 둘, 셋. 땡! 정성원이죠. 아무튼. 3, 2, 1. 땡! 뭐야, 얘들아.
좀 이름 알려주시면 제 이름 알려드릴게요.
안 궁금하거든요, 너 이름? 안 궁금하거든요.
이게 끝이야?
이번에 제일 빠른 애들 7초가 아닌데요?
아니야, 그래도 8초는 뛰어, 애들이.
안 돼요.
8초는 그 뛰었던데.
몇 등급이 몇인지 선생님 모르시죠?
아니야, 저기 종이에 다 나와.
김윤섭 없대.
구독 해야지, 얘들아. 자, 첫 번째. 아, 맨날 이래. 자, 누구예요? 강태호 나오세요. 태호. 아, 멋있게 만들었어. 우와. 자, 1학년반 강태호는 지연쌤이 직접 제작한 빙고판을 2주간 최선을 다해 소비포로 마무리하여 이 상을 수여합니다. 자, 다음 사람 누구? 자, 힘내서 나오세요. 나오세요. 미아 동문 색깔 달라요. 축하합니다. 미아 동문 축하합니다. 쌤이 다음 주 월요일에 점심 전 또는 화목은 점심 후.
아유. 아유.
자, 선 넘지 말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무슨 일이야? 오늘은 우리 시험 볼 거예요. <laughs> 시험인데 한번 문제지를 받아보세요. 재밌는 시험이에요. 선생님 글쎄요. 다 나온다, 다 나온다.
Let's name that dragon that's under your bed. He'd be a lot less scary if his name was Fred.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좋아, 좋아.
And I heard his favorite color is red, and his baby blue bike is parked out back in your shed. Now Freddy's favorite thing to do is going to the beach. He brings up with sweets. He puts up an umbrella to stay out of the heat. Later he hits the buffet. It's all you can eat. Well,
초미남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제주도, 제주 산지 많은 곳은 300 이상, 제주 북부 해안, 충청.
얘들아, 무슨 잔인한 얘기를 하는 거니? 아니, 왜 다. 와, 힘내라! 아, 저기 우리 본격적으로 시작. 저희 반 교생 선생님도 있네.
마을과 함께 꿈꾼 꿈들을 1940개 학교에서 만나.
생일? 자, 그러면은 생일, 남자친구, 그 다음에 뭐 두 개 더. 마지막. 아, 오케이, 4개. 일단은 뭐였지? 선생님 주변에 딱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또 뭐 물어봤지? 선생님 생일은 6월이고요. 24일이에요. 6월 24일이고. 그리고
6월 24일에 한 번만 더 와주세요.
아, 제가 오면 되나요?
네.
오면 생겨줘요? 24. 24. 아, 얘들아, 오늘 쌤 이제 오늘 수요일이지. 목금 하면 끝이에요. 발 다 나면 오케이. 3, 2. 야, 난 다 계산했어. 자, 손 들면 돼. 다 됐으면. 자, 다 같이 손 들어야 돼. 다 같이. 다 같이. 승준이 손 안 들었는데? 그냥 여기 해봐.
선생님 사랑해요.
어떻게 알려줘, 이거를? 안 돼요. 너네 내 맛을 많아? 얘는 없죠?
Well, in my absence, I'll be surely missing you. I've been working every day, and I sure hope your love is too. You give
마지막이야, 얘들아, 오늘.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안 돼요, 가지 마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잘 입고.
유튜브 하세요?
예.
아니요, 가지 마세요. 뭐가 많진 않지만.
내가 운동이에요.
감동이에요.
아, 내가 2학년 체육 수업이라도 들어갔어야 돼.
아, 그니까 말이에요. 저 한 번도 못했잖아요. 야, 이래서 뭘 사가지고.
Misty mountains, dusty roads ahead. Crossing rivers, dreaming of a bed. From a window in the mighty clouds up high, I can touch a stream of gold above, breaking through with hope of light and love, giving peace of mind to those of us who try. Try to make a way. I can hear.